우아한 정원에서 몸이 열 개라도 부족한 영희 씨.
돼지 등뼈, 등뼈국 하려고요.
다 식구들 먹일 거라 말려둔 토란줄기도 듬뿍.
오,
손이 커진다.
제주도 메밀가루인데요. 이게 등뼈가 다 딸려졌을 때 먹기 직전에 이렇게 풀어놓으면 맛이 한층 더 좋- 좋습니다. 예.
우려내는 데만 네다섯 시간. 건더기로 꽉 채운 제주도 향토 음식이다. 점심시간.
하나야, 밥 먹어 이제. 응?
누나!
빨리 와.
맛을 잘 보는 입이라.
힘들게 일한 가족에겐 이만한 국이 없다.
뭐 해장국, 해장, 이술 먹으라는 사람들 좋은 게. 아유, 담백하고 이거, 이거 막, 음, 아주 느끼하지도 않고 아주 시원하네.
정원으로 출근한 희천 씨네.
아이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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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죠. 아이죠.
갑자기? 갑자기? 배, 배고프다가 갑자기 명일 사랑해요.
포식하는 날이다.
아니, 이거 고기랑 먹자. 앉은 사람한테만 밥 줄 거예요.
애기, 애기 국그릇을 따로 보내.
앉아야 밥 줄 거예요. 어이요, 어이요, 어이요.
밥만 보면 쪽쪽이도 자동 반납. 명림이만 보면 웃게 된다. 가족이 다 좋아하는 엄마표 보양식.
제가 이 곡 제일 좋아해요.
우리 애들 없어요.
아, 저도 이 곡은 진짜 좋아해요. 여기다 이제 김치를 넣고 쫙 먹으면, 음, 김치 넣어요.
김치는
나는 그래서 김치를 많이 떠왔지.
난 그래, 김치 놨잖아.
이건 이렇게 김치를 많이 넣어서 먹으면, 우와.
딱 넣어서.
뼈부터는 고소하니 고기 맛이.
그거를 토란을 먹으려고 핀 게 아니라 토란이 예뻐서.
아, 야야, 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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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
김치랑 먹어봐 더 맛있어.
잘 먹어야 일도 잘한다.
음.
남편의 천국 한켠에 심어둔 토란.
토란 줄기요. 음. 토란이. 이거 한번 말려놓으면, 다듬어서 말려놓으면 뭐 탕 할 때, 예, 뼈국 할 때 이거 좋죠.
돌과 나무에만 공을 들이는 남편과 달리 영희 씨는 식구들 먹을 거리를 알뜰하게 심었다.
아이고, 예, 저는 항상 뭐 먹을 게 있어야 그 기분이 이, 마음도 편안하고 먹을 게 있어야 제, 예, 다 먹어 치웠을 때 먹는 거라니.
햇부작도요?
네. 힘들었지만은 이제는 이 상황이 되니까 아무튼 저희는 최선을 다해놨어요.
네. 음.
다해놨으니 이제 보시는 분들 즐겁게 와서 예, 보시는, 보셔, 예, 봐주시면 그게 보람이죠. 네.